이어서 가보도록 하죠. 미분계수와 했는데, 지난번에 이제 제가 미분계수를 하나를 조금 적게 해서 문제를 조금 더 한번 더 늘려봤어요. 그래서 일단 f1이 2고 f'1이 3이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문제를 가보는 건데, 뭐 제일 많이 나오는 유형 중에 제일 많이 있는 것들이고, 요 정도는 다 기본적으로 해야 돼. 내신이든 무엇이든 간에. 요거 하고 미분 가능성을 오늘 보고 마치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자 가보자. f1이 2래. 뭐 어쩌라는 거지. 자, 보자, 그죠? 아, 오케이. 됐어, 됐어, 됐는데, 일단 첫 번째가, 그리고 일단 이런 꼴은 무조건 x1 넣으면 1분의 0, 0분의 0꼴 나온다. 그런 그 얘기는 극한값이 결국에는 또 그렇게 해석을 하면은 수렴한다라고 보시면 값이 존재한다라고 보면 되니까. 그럼 여기서는 도대체 뭘 써야 되냐? prime이 주어졌잖아요, 그죠? 그럼 prime이라는 게 나올 텐데, 그지? 아까 요거 좀 기억하실까? 자, limit 네모에서 이거면 내가 여기 모양 맞춰줬다는 거 기억하시죠? 요걸 쓸 거야. 요건 누굴 맞춘다? F prime? 요거를 동그라미로 맞춰줘. 요 뒤에다 맞춰줘야 되거든요. 요렇게. 그러면 저걸 써야겠네. 그럼 첫 번째 가봅시다. 그럼 얘는 원래대로라면 얘들아, 그리고 이 문제 풀 때는 제발 f, x, u 이런 아래 건을 건드리는 게 아니에요. 건드리는 게 절대 아니에요. 이거 좀 뭔가 이상하다. 이거 없애야 되는데, 그치? 이렇게 하면 그냥 답이 나와버리네. 그치? 여기 이 안에 있는 거는 조작하지 않는다. 맞춰준다. 분모에 맞춰라. 분모에 요 안에 있는 건 분모에 맞춰. 그러면 맞춰보면 fx 세제곱 마이너스 f1에 어떻게 푸냐면 얘를 일단 첫 번째 맞춰요. 그럼 이 자식이 이미 뭐가 된 거야? 이미 이 자식이 f'1인 거야. 요거에 의해서. 됐어요? 아, 그러면 선생님 뭐야? 이렇게 어떻게 됐어요? 자, 근데 원래 거는 없잖아, 이 세제곱이. 그래서 내가 요거 외워놓으라 그랬지? 제발 이거는 고1 때 배웠던 거니까 여기다가 이렇게 된 거겠지. limit를 잠깐 생략했어요. limit가 다 걸리는 거겠지. 1 들어가니까 곱하기 그래서 3 된다. 그래서 답이 9 된다고 볼 수 있다고요. 이런 식으로 푼다고. 되겠죠? 왜? 이거 prime 1이 이거였으니까, 그치? 맞아요? 이해됐어요? 뭐 문제가 없죠? 자, 그 다음 두 번째. 요걸 보니까 선생님 요거는 약간 요렇게 하면 되겠다. 얘는 이미 모양이 정해져 있다, 그치? 모양이 정해져서 fx-f1인데 이거를 요렇게 맞춰주면 요게 f'1이잖아. 요게 f'1이야, 그치? 근데 곱하기에 봐봐. 얘는 사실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1이지? 그러니까 여기다가 요렇게 써주면 얘가 곱해지면 다시 1로 가잖아, 그지? 아, 그건 문제 없는 거야. 그리고 극한값을 1로 보냈기 때문에 prime 1, 2분의 1, 2분의 f prime 1이었시다. 그러면 답이 2분의 3이겠네, 그죠? f prime 1이 3이었으니까 이런 식으로 풀려나갈 수 있다. 그럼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어려운 거야, 이게. 사실 얘보단 이게 어려워요. 왜냐하면 저거는 항상 국룰인데 이 문제는 만들어야 되는데 사실 여기다 막 벌써 말도 안 되는 뭐 로피탈 쓰고 이런 애들이 많은데 이 녀석을 맞춰줘서 요 녀석을 갖다가 묶어줄 거거든? 잘 보세요. 이게 항상 그래요. 항상 그래왔는데 변함이 없어요. 몇 년간. 몇 년이 아니고 계속입니다. 아, 이거 H로 쓰면 안 되지, 그지? 계속인데 분모 x-1 일단 놔둔 상태에서 문제 잘 썼죠? 이거 문제 조금이라도 숫자 틀리면 골치 아파져. 자, 어쨌든 x제곱 한 다음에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여기서 빼기 f1을 해주는 거야. 그 다음 플러스 f1을 해줘. 왜 그런지 잘 보세요. 자, 그러면 여기서 일단은 첫 번째 이걸 국룰일 정도의 문제야. 이건 진짜 지겨울 정도인데, 자, 그럼 이 상태에서 얘를 묶어요. 묶는데 어떻게 묶냐면은 요렇게 묶어지고 요렇게 얘를 따로 빼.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분자만 쓸게. 분자만 써보면 요거 묶여서 하고 요 뒤를 마이너스로 묶어주는 순간 요런 식으로 바뀌거든. 자, 그러면 여기도 어쨌든 간 요렇게 봐도 상관은 없잖아, 그치? 요렇게 봐도 상관없고 요렇게 봐도 상관은 없을 거다. 자, 그럼 여기가 약분이 되잖아. 그럼 x 플러스 1에 f1이야? 마이너스에, 이거 조심해야 돼. 여기 이제 여기를 좀 요렇게 써볼게. 그럼 여기 어떻게 되냐면 요걸 맞춰주라 했지, 선생님이. 요걸 맞춰주라. 그 다음에 f 이렇게. 그러면은 원래 없었던 게 플러스 1이 들어간 거네. 그럼 여기다가 이렇게 해주면 되겠지. 결국엔 여기도 1 들어가는 거 아니야? 그치? 2f1 됐죠? 그 다음에 이게 prime 1 마이너스 f prime 1 곱하기 2다. 그죠? 요 계산을 해주면 답이 나오겠지. 마이너스 2가 나올 거예요. 됐죠? 아, 요렇게 푼다는 거. 그러니까 자꾸 연습을 해봐야 돼. 연습을 안 되면, 이거 연습 안 되면 절대 안 나와. 자, 그럼 다시. 그럼 요거 한번 해보자. 그 fx에 얘는 사실 뒤집어 까버렸지. 그냥 뒤집었을 뿐이야. 이 모양 지금 봐봐. 이걸 뒤집은 모양이겠지. 그럼 여기다 일단 놔줘. 근데 요거 다시 한번, 아이고 또 나왔네. 이거 쓰기도 귀찮아. 더럽게 나왔네. 그러면 여기 이렇게 곱해지면 얘가 이렇게 딱 붙으면 다시 1로 가잖아. 그리고 요거 조심. 요건 그래서 결국 1분의 1이고 곱하기 3이겠구나. 요런 식으로 해서 들어오면 답이 나오겠지? 그러면 3분의 3이니까 답이 1 나오겠다. 그죠? 됐어요? 아, 그래요. 자, 그런데 이제 오늘의 하이라이트는 사실 이거가 아니고 미분 가능성이야. 미분이 가능하겠느냐? 그거를 판단해 보겠다는 얘기야. 미분이 판단하냐? 미분이 가능하냐? 첫 번째 전제 조건은 그 함수가 그 점에서의 연속이어야 된다라는 거. 그래서 극한에서 연속을 그래서 배운 거야. 배웠어요. 종이에 배웠어요. 제길. 자, 어쨌든 함수라는 단원이 우리 함수라는 종류의 집합이 이렇게 있었다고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함수라는 게 있다면 그 중에서 첫 번째 대분류가 그 다음은 가능한 게 연속함수예요. 연속함수가 이런 식으로 있을 거예요. 자, 일단 요건 알아두시고 항상 머릿속에. 그러면 미분 가능은 조금 더 특수해요. 까다로워요. 미분 가능은 요 안에 들어가 있어요. 자, 즉 그러니까 첫 번째 그럼 성립이 하는 게 뭐냐면 미분 가능하면 연속이다란 말은 맞아요. 맞다고. 당연하지. 연속 함수 안에 생겼으니까. 그런데 중요한 건 이거에 역이 성립하질 않아요. 역이라는 거는 연속이면 미분 가능하냐 물어보면 항상 성립하지가 않는다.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다. 오와 오와 케바케란 얘기야, 그지? 그렇지. 왜냐하면 이런 함수 여기서 있으면, 그지? 연속은 하나 미분 불가능한, 이게 관심이 있는 거거든, 사실. 요게 관심 있는 거거든. 아니 미쳤냐? 쫙 이어진 거 갖고 미분 가능하냐 연속 물어보게. 초등 문제도 아니고, 그지? 초등 문제도 그렇게 안 물어보겠다, 그지? 자, 첫 번째가 그래서 일단 기준 조건 미분 가능성에 대해서 따져보면 실제로 수능 문제도 여기서 출제가 되죠. 예. 왜냐하면 그 이제 여러분들이 어려워하는 이제 합답형 기역, 니은, 디귿 되게 어려운데 그게 굉장히 논리적인 문제잖아, 그지? 그거 보면 참 기가 막히게 잘 숨겨놓지 않았어요? 출제하시는 분들 보면은 참 잘 해놨어. 그럼 도대체 그리고 저기 아까 연속하면서 근데 미분 불가능한 것들은 왜 존재하는지도 살펴보셔야 되는데, 첫 번째 미분 가능성은 함수가 일단 첫 번째 연속이어야 한다는 얘기야. 그쵸? 미분 가능성, 그치? 함수 연속이에요. 그 다음에 무슨 얘기가 또 하고 싶냐면 중요해. 좌 미분계수, 그 다음에 우 미분계수가 무조건 같아야 돼요. 이게 핵심이야. 그러니까 일단 첫 번째, 연속이 아닌 거는 미분 가능을 따질 조차도 없다는 얘기야. 중요한 건 이제 여기서 이제 탄생이 되겠지. 자, 이거를 갖다가 이제 따지는 도구가 있어요. 첫 번째가 뭐냐면 무조건 여러분들 아까 요거 배웠지? 요거 기억나세요? XA로 보낼 때. 이게 사실 정신 차려야 되는 단원이란 게 나는 이제 여러 가지를 막 가르치다 보니까 간혹 진짜 삐꾸 같은 숫자를 써놓고는 모르거든. 그 다음에 문제가 또 이게 현장에서 있을 때랑 없을 때랑 또 달라서 애들이 여기서 하다 보면 이제 표정이 좀 안 좋아질 때 있잖아. 아, 근데 그때 알아. 아는데 이게 혼자 하게 되면은 약간 처음엔 진짜 약간 정신병 걸릴 것 같아서 찍을 때 진짜 힘들었는데 어쨌든 알겠지? 자, 이렇게 돼서 간다는 거야. 이걸 쓸 거거든. 자, 무슨 얘기냐면 뭔 얘기를 하고 싶은지. 아, 피가 났네요. 아유, 짜증나. 자, 어쨌든 그럼 대표적인 예시가 뭐가 있냐면은, 자, 대표적인 예시야. y는 절대값 x를 갖다가 따져볼게요. x0에서의 미분 가능한가를 한번 살펴보려고 그래. 요걸 갖다 따질 건데 중요한 건 fx라는 거는 일단 여러분들 알아두셔야겠지. 저거는 일단 원점에서 꺾여서 올라가는 x 마이너스 x 이렇게 생겨서 원점 여기서 이렇게 생겼다는 거는 일단 국룰로 알아 계시고, 요게 학습이 또 안 되면 안 되겠지. 즉 그러면 x가 0보다 클 때는 y는 x라는 함수, x가 0보다 작을 때 정의역이 음수일 때는 y는 마이너스 x로 함수가 두 개로 나눠 쪼개진다라는 것까지 판단하시고 이게 되겠지. 그러니까 판단하는 거 좋다고. 아, 저희들 가봅시다. 그럼 뭔 짓거리를 하는 선생님 연속인데? 와, 벌써? 그럼 일단 가능성은 있는 거야. 가능성은 있지. 왜? 아니, 연속 안쪽에 미분 가능이 있으니까 가능한 거는 맞다. 자, 그런데 이제 그 다음 보자고. 이씨, 이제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그러면 선생님이 이거 쓰랬으니까 써봅시다, 그죠? 자, 그런데 첫 번째, 자, 갑니다. 자, 0에서 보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이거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요 점에서의 x는 a에서의 우미분 좌미분 계수, 즉 여기서가 문제인 거거든. 자, 그럼 한번 따져보면 아, 이렇게 쓰는데 우미분 계수 따져봅시다. 우미분 계수 이쪽으로 가니까 0에서 플러스 아닐 거야. 그러면 아, 선생님 뭐야? 근데 진짜 뭔 소리 하는 거야 선생님? 이러는 거야. 왜냐면 선생님 똑같지 않아요? 그런다고. 뭐가 똑같아 임마. 그치? 사실 이건 0 안 써도 되는 거야. 플러스는. 그럼 써보면 이렇게 되지. 이 상태에서 x분의 x일 거야. 그럼 이건 1이야 그냥. 선생님 그럼 뭐야? 자, 두 번째 또 간다. 자, 또 간다. 또 간다. 또 간다. 와우. 와우, 갑니다. 가는데 쓸데없는 효과음 안 넣게요. 죄송. 아. 자, 가는데 선생님 그럼 얘는 어쨌든 이거네. 아, 이거 마이너스네, 그죠? 대충. 그럼 이거니까 왜 이렇게 타고 들어왔냐면 봐봐. 0에서 좌극한 타고 들어오니까 우극한은 이함수 타고 와서 그러니까 여기가 x인 거야. 이건 이해가요? 그 다음에 좌극한은 여기서 타고 들어오니까 이함수 타고 들어오니까 이건 거라고. 마이너스 x 마이너스 x가 되겠지. x 마이너스 x야. 어? 어? 야, 봐봐. 우극한에서의 미분, 우미분 계수가 1이고 여긴 좌미분 계수가 마이너스 1이야. x0에서 미분 가능하냐? 불가능하다. 이렇게 판단을 이렇게 해주는 거야. 됐어요? 자, 그런데 첫 번째로 뭐 이거 가장 기본적인 건데요. 당연히 이런 거는 안 돼요. 예를 들면 보세요. 아니, 함수를 척을 했는데 선생님이 이렇게 그려줘 놓고 여기 빵꾸 뚫어 놓은 다음에 여기서 A에서 미분 가능하냐 물어봤어요. 이거는 그냥 싸대기야 바로. 당연히 안 되지 이거는. 함수값도 없고 이거 연속 아니잖아, 그지? 그런 다음에 또 뭐가 있어? 예를 들면은 뭐 이런 거야. 뾰족점. 대표적으로 이제 뾰족점이라 그래 이거는. 방금 요런 거 있지. 뾰족점은 안 돼. 미분 가능이 또 안 돼. 일단 그래서 막 이런 거 있지. 함수를 그렸는데 막 뾰족해. 막 팍팍 이렇게 돼 있어. 이렇게가 있다가 이런 건 안 돼. 좌우 미분 계수가 완전 달라. 이해가요? 근데 이제 그렇게 물어볼 수 있는 거지, 그지? 왜냐면 이게 미분 뾰족점이 되는 순간 순간 접선 기울기가 사실은 봐봐. 난 이렇게 판단도 하거든. 만약에 0에서 따져야 되잖아. 그러니까 사실 좀 미안한 얘기인데 미분을 만약에 하면 말이야 이렇게 되거든. 자, 그럼 어쨌든 x를 미분하면 마이너스 1이야. 아, 1이야. 플러스 1. 여기 마이너스 1이지. 여기선 좌미분계수, 우미분계수가 다를 거라고. 분명히. 그지? 마이너스 1과 1이 여기서 만나니까 다르다. 이렇게 판단해도 되고요. 여기선 따질 필요가 없죠, 이 사람아. 연속인데, 그지? 이건 뭐 좌우 미분계수 다 1 아니냐, 마이너스 1. 그지? 자, 됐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뾰족점은 안 된다라고 좀 결론적으로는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아. 근데 나중에는 결국에는 이게 미분 가능하냐 안 되냐로 따라서 문제를 굉장히 많이 따라요. 굉장히 많이 따른다고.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런 거 조심해야 되는데, 그래서 또 이런 것만 하면 있잖아. 재미가 없잖아. 그래서 몇 개만 딱 더 해볼게. 내가 딱 두 개 해볼라 그래. 연속되는 거랑 연속 안 되는 거랑. 자, 한번 해볼게. 뾰족점에서는 절대 안 된다고 그냥 알아두시는 게 제일 좋다고. 자, 그런데 선생님 진짜냐고 그렇게 물어볼 수 있잖아. 그래. 그러니까 한번 해볼게. Y는 요런 게 하나 있어. 그러니까 요렇게 해놓고 x1에서 미분 가능 불가능을 내가 따져볼 거고요. 자, 두 번째 여기까지 조금만 힘내세요. 이번에는 fx가 두 개야. 두 개로 나와서 x제곱 플러스 x 3x 마이너스 1이야. 그래서 x가 요 두 개를 갖고 한번 나눠보려고 하는데 요것도 역시나 x1에서의 미분 가능 불가능을 물어볼 거야. 자, 됐어. 자, 이것도 해놓고 쳐 물어보면 안 되는 거야. 알겠지? 자, 그럼 봐봐. 선생님, 그럼 알겠어. 그럼 선생님 또 그 정의 써야 돼요. 그죠? 일단 그리고 그림을 그릴 수 있으면 그려봅시다. 아, 요거 1에서 꺾여서 이런 식으로 가죠? 이런 식으로 간다는 거. 됐나? 네, 딱 봐도 안 되지? 안 되긴 하는데. 그지? 한번 해볼 수 있는 거야. limit x가 1에서의 우극한으로 갈 때, 우극한에서 접근할 때 x-1에 f, 사실 아까 일부러 그냥 여기다 플러스 쓴 거다. 안 써도 된다. 안 쓰는 게 맞는 거고. 이렇게 되면 이거겠지. 왜? 요거는 x-1일 거고 여기 마이너스 x 플러스 1일 거니까. 됐어요? 요렇게 쫓아오니까 아, 이건 문제 없고. 두 번째는 x가 1에서의 좌극한이다. 그래, 똑같이 이 정의까지는 똑같이 써지겠죠. 써지는데 중요한 건 써지는데 아, 이거지. 이거니까 당연히 이렇게 될 거야. 역시 우미분계수, 좌미분계수가 같지 않다. 그래서 미분 불가능하다라고 판단할 수 있다. 자, 그런데 이제 요게 문제인데, 첫 번째는 그리고 얘들아, 일단 첫 번째, 근데 이거는 이제 극한값을 따진 거 아니야. 좌우 미분 계수를 따진 거니까 연속인지 확인하려면 일단 함수값이 거기서 같아야 되니까 1을 넣어봐서 원래 확인이 된 거야. 이건 된 거고, 요것도 마찬가지. 1 넣어봐 2네. 1 넣어봐 2야. 아, 그럼 일단은 이어져 있는 건 맞는 거야. 그건 확인을 하셔야 돼. 반드시. 반드시 확인을 하셔야 돼. 자, 그런 다음에 가보자. 그러면 무슨 얘기냐? 요거 한번 그려볼까요? 아니, 제가 처음에 미분 이런 거 수2 했을 때 그래프를 그리라고 하는데 왜 이걸 무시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래프를 못 그리는데 어떻게 수2를 합니까? 정말 진지하게. 자, 그럼 여기서 일단 1에서는 봐봐. 이런 거 그릴 때 어떻게 하는 거야? 1에서는 나눠지고 적절하게 숫자를 못 넣어서 못 그리는 거야. 개략적인 거 그리랬지 누가 정확한 걸 그리랬냐고. 1을 넣었을 때는 얘는 2에서 시작이야. 그러면 봐봐. 여기서 이어졌을 거 아니야, 이 꼬랑지가. 얘는 봐봐. 아래 볼록이지. 그럼 뭐 이렇게 생겼겠지, 대충. 그 얘는 마이너스잖아. 0 넣어봐봐. 마이너스 1 지나네. 얘에서 뭐 이런 식으로 그냥 지나가겠네. 이렇게 하면 되는 거라고.
이걸 쳐 갖다가 못 그리는 놈들은 도대체 어떻게 하겠다는 거냐, 공부를. 이 정도만 그리란 얘기야. 제발 또 이런 것도 <laughs> 쓸데없이 여기서 x절편 좀 그리지 말고, 알겠죠? 필요한 것만 골라 그리는 것도 그거 실력이에요. 자꾸 해봐야죠. 선생님 보면 안 구하잖아요. 이건 필요가 있겠습니까? 여기서만 따질 건데. 그럼 또 똑같이 들어가는 거예요. 또 똑같이 해요. 자, 일단은 2로 똑같네. 이건 됐어. 자, 오케이. 연속한 것 같아. 연속이야. 자, 그럼 연속은 됐고. 자, 그러면 따져 들어가는 게 이제 여기서의 1에서의 우극한, 1에서의 좌극한. 자, 동시에 들어갑니다. 자, 그럼 동시에 들어와서 역시나 여기까지는 똑같아. 똑같을 거고. 이렇게 돼요. 그죠? 자, 이 상태로 들어와서, 자, 첫 번째. 자, 그럼 가보자. 1에서의 우극한은 이걸 타고 들어오겠지? 그리고 웬만하면 이게 1보다 큰 쪽에서 이거다라고 하면은 여기를 플러스라 생각해 주는 게 좋다. 그지? 자, 그럼 요걸 그대로 쓰는데, 그대로 써. 어떻게 쓰는 거야? x제곱 플러스 x에서, 자, 조심해야 돼. 이거 1 들어가면 마이너스 2야. 이렇게 되겠네. 그지? 아, 그러면 요거 사실 생각해보면 플러스 2 x 마이너스 1이니까 그래서 여기 3이야. 아, 3이라는 값이 나와. 아, 그러네. 1 들어갔으니까. 자, 그럼 두 번째 또 가봐야지. 가보자. 자, 선생님 똑같이 따라. 아, 3x 마이너스 1? 오케이, 선생님. 자, 그 다음 빼기 2가 되잖아. 그지? 빼기 2 되는 거 맞니? 2 되는 거 맞지. 자, 그럼 이렇게 되면은 결국에는 이거는 이거니까 3 나오네. 그지? 선생님 같은데. 그렇죠. 이거는 미분 x1에서 미분 가능하다. 그지? 요렇게 판단할 수 있다는 얘기야. 그지? 아, 일단 모르지 몰라도 첫 번째 연속인데, 그러니까 연속이 아닌 걸 갖다 미분 가능을 쳐 물어보는 일이 있겠냐 없겠냐. 물론 물어볼 수는 있겠지. 내신 문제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기본적으로 물어볼 때도 많다라는 거야. 근데 첫 번째, 자, 미분 가능은 연속이어야 돼. 연속하지 않으면 따질 가치도 없는 거야. 그 다음에 연속하고 좌미분계수, 우미분계수가 같으면 미분 가능. 그게 다르면 미분 불가능. 하지만 but 연속일 수는 있다. 그런 것까지 당연히 연속일 수도 있다가 아니고 당연하겠지. 연속인 거를 확인하고 미분계수를 따진 거니까. 이해 가겠어요? 오케이, 됐어요. 자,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이제 드디어 미분을 좀 더 본격적으로 들어가는 도함수 파트로 연결이 될 겁니다. 아시겠죠? 연습 많이 해보시고 직접 해보셔야 돼요. 이거 뾰족점이라고 에이씨 당연하지 이러면은 안 되고 직접 해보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다음 시간에 우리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